안녕하세요, 랩틱입니다. 오늘 소개는 게임큐브 샤아 커스텀입니다.
何を笑ってるんだ。
私の勝ちだな。
지온 공국의 샤아 아즈나블. 샤아 아즈나블은 우주세기 건담 시리즈에 등장하는 주요 인물로서 지온의 에이스 파일럿이자 지휘관입니다. 2003년 닌텐도와 반다이가 컬래버레이션으로 내놓은 게임큐브 샤아 버전이죠. 샤아 전용기인 자크2 건프라와 기동전사 건담 전사들의 궤적 게임 체험판인 스페셜 CD, 그리고 전용 게임보이 플레이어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본체와 마찬가지로 지온 공국의 국장 엠블럼이 눈에 띄는 샤아 전용 게임 패드인데 기존의 것과 다른 특징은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알록달록한 버튼 색상들로 인해 아이들 장난감처럼 보이는 건 어쩔 수 없네요. 게임큐브 상단의 검정 원 안에는 지온의 국장 엠블럼이 노랑으로 새겨져 있어 더욱 도드라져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샤아 전용기에 사용된 산호색과 적색, 어두운 감색 세 가지로 도장되어 샤아 전용기 느낌이 물씬 납니다. 그리고 본체 뒷면을 보면 디지털 및 아날로그 AV 아웃 단자가 있는데 기존 큐브와 비교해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오른쪽에는 통풍구 사이로 CPU 쿨러가 보입니다. 바닥면을 보면 high-speed port 확장 단자 슬롯이 보이는데 이곳은 게임보이 플레이어 기기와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여기 흰 박스 안에 있는 기기가 샤아 전용 게임보이 플레이어입니다. 본체 색상인 산호색과 다른 적색으로 도장됐습니다. 게임큐브에 게임보이 플레이어를 장착해 볼게요. 확장 단자를 열고 결합. 게임보이 또는 게임보이 어드밴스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이 기기는 스타트업 디스크가 필요합니다. 디스크 삽입. 테스트될 게임보이 게임은 타이토의 퍼즐 대표작 퍼즐버블 GB입니다. 간단히 플레이해 볼게요. 롬 카트리지는 표지가 아래쪽을 향해 바라보도록 하여 꽂습니다.
흑백 게임을 몇 가지로 컬러로 재구성했기 때문에 게임 진행은 구슬 속 모양으로 인지하며 플레이해야 합니다. 게임큐브 샤아 버전이라고 해서 성능이 특별히 3배 빠르다거나 하는 것은 없고 그저 외관만 바뀐 스킨 버전입니다. 기존의 게임큐브에서 볼 수 없는 색상에 닌텐도와 샤아의 팬이라면 매력 넘치는 기기임에는 틀림없죠. 더불어 샤아 전용 게임보이 플레이어까지 깔맞춤되어 더욱 소장 가치를 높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게임큐브 샤아 버전 소개를 마칠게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